어떻게 어떻게 말을 할까? Do you hear me that I'm falling in love? 머리에 온통 너뿐이야. 자꾸만 보고 싶어. 너를 사랑하나 봐 유후. 너만 보여 유후. 왜 아닌 그대로 싶어. 나를 좀 바라봐줘 유후. 못 참겠어 유후. 오늘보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할게. Oh I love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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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
어, 우리 결혼했어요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끝이 났고요. 이렇게 시크릿 활동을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하면서 나중에 일본 활동 계획도 있을 것 같고요. 음, 열심히 열심히 빠지지 않고 <laughs> 활동할 것 같습니다. 저는 몰랐는데 갑자기 인터넷을 딱 할 때 봤어요. 너무 고마워서. 근데 그게 아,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? 어, 가상 부부 그게 끝-, 끝났지만 뭔가 그 끈끈한 정이라든지 그런 게 있어서 좀 애틋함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. 되게 고마웠고 그래서 제가 고맙다고 문자 보냈습니다. 고맙다고 문자 보내고 그랬더니 <laughs> 과일 보내준다고 주소를 달라고 하더라고요.
아, 과일을요? 아, 왜, 왜 과일을?
<laughs> 그랬더니 그런, 네, 과일을 예전부터 과일 보내준다고 주소를 불러달라고 했었어요.
예.
그래서 괜찮다고, 우린 과일 안 먹는다고, 네, 주소는 알려줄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. 네.
아, 주소를 왜 안 알려주셨어요? 과일인데. 설마 광희 씨가 오겠어요? 택배 씨가 오겠지?
아니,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주소는 가르쳐주지 못하고 계속 그 과일에 집착을 하더라고요.
네. 아, 과일 핑계로.
네.
네. 어떤 과일이었어요?
복숭아를 그렇게 <laughs> 보내주고.
아, 복숭아. 네. 알겠습니다. 네.